마침내 태양의 뚜껑이 열렸다. 관측기계 소호가 파악한 이미지에서 태양의 북극 부분이 갈라진 구멍이 열린 것처럼 어두운 어둠에 쌓여 있었던 것이다. 공동의 태양에는 출입구가 있다. 지구 지름의 사백 배 크기의 태양인데 일부에서는 그 존재에 대한 의문이 지적되고 있다. 또한 그 수수께끼를 더하는 것처럼 나사와 이에스에이, 유럽 우주기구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태양관측기계 소호에서 보내오는 최신의 태양의 이미지는 꼭대기가 검게 되어 있고 갈라진 구멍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저명한 ufo 연구가인 스콧 웨어링 씨의 블로그 ufo Sightings Daily에도 이 화제가 거론되고 있다. 현재 우리의 태양의 북극에 거대한 구멍이 있습니다. 태양의 지름은 지구의 약 백팔 배이지만 나는 태양의 안이 비어있으며 태양의 중심에는 태양 에너지를 이용하는 지적 외계인이 많이 존재하는 행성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태양의 안이 텅 비어있다는 태양 공동설 Hollow Sun Theory를 제창하고 있는 만큼 이번에 태양의 이미지에는 더욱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이 어두운 구멍을 통해 더 큰 무언가가 이동하려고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아마 안에 있는 행성 그 자체인 것이겠지요. 내가 태양 공동설이라고 부르는 가설에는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태양 내부의 공동의 중심에는 지적 외계인이 사는 행성형의 초거대 유에프오가 있고 가끔 태양을 떠나 이동할 때 태양의 북극에 출입구가 열리는 것으로 된다. 별의 주위에 만들어지는 다이슨 스피어 대신에 우리 태양의 내부에는 지적 외계인이 사는 행성과 우주정거장 등이 있어 무한한 에너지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태양의 공동 안에는 인공적인 행성이 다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 생각보다 자주 출입구를 여닫고 있는지도 모른다. 예전에 태양의 문도 열려 있었다. 이천십육 년 에도 소호가 파악한 태양 이미지에 이상한 현상이 찍혀 화제를 불러일으킨 바 있다. 새빨간 태양의 표면에 곧은 한 줄기의 빛이 달리고 있는 것처럼 보인 것이다. 웨어링 씨는 이 이미지에 대해서도 이전에 다루고 있으며 그때는 태양의 문이라고 설명하고 있다. 이번에 태양의 거대한 문이 열렸습니다. 단지 약간의 균열이지만 그것을 통해 안에 세계의 눈부신 흰 빛이 새어나오는데 충분합니다. 그리고 균열은 유에프오가 모함이 출입할 수 있는 만큼 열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태양 공동설을 처음 제창한 것은 물리학자인 제프리 워린스키 씨로 알려져 있고, 속이 빈 태양은 사실 지구보다 젊은 천체로서 지금도 수축이 지속되고 있고 어느 시점에서 붕괴하여 작은 행성이 될 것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 워린스키 씨의 태양 공동설을 밑받침하는 웨어링 씨는 내부의 지적 생명체가 살고 있을 가능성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다. 많은 ufo 연구자들은 태양은 인공천체라고 생각합니다. 외부는 화염의 위장으로 덮여 있으며 내부에는 지구 크기의 천 배의 거대한 세계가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에 파악된 이미지는 태양 공동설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달과 화성에 비해 너무 큰 태양은 확실히 우리의 의식이 미치지 않는 맹점인지도 모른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